그래서 어린아이들한테 절대 보여주면 안 돼요. 씬이 섹스도 많고 막 이래요. 막 진짜 잔인해요. 영어 못 알아들으셔도 액션이니까 다 볼 수가 있어. 그런 암흑기가 있었어요. 육십 년 넘게. 이거를 한 방에 끝낸 게 바로 투표권이었습니다. 사 년 전에 호주에서 인구 센서스가 있었어요. 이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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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시에 이 집에서 사는 사람 몇 명, 그리고 이 집은 자가집 아니면 렌트, 그리고 네가 집에서 쓰는 언어, 너의 태어난 곳 쫙. 인구 센서스상 대한민국 출생 호주 시민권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대한민국에 대한 정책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. 투표권이라는 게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. 그리고요, 여러분들 저기 그만.